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집에 가려고 했는데 어, 제자님께서 이제 공부를 하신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쁘게 영상을 찍습니다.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렸었는데 음, 어, 제자가 이제 수업이 끝났는데도 공부해가는 모습에 이제 자극을 받아서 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누군가가 공부를 한다는 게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힘을 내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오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오십이 페이지. 자, 오십이 페이지. 자, 갑시다. 오십이 페이지 일 번. 자, 이차 함수가 주어졌네요. 오십이 페이지 일 번. 자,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자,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네요. 이차 함수랍니다. 이차 함수. a는 영이 아니겠네요. x축과 두 점, 알파형, 베타형에서 만난다. 얘가 이제 알파형, 이제 베타형에서 만난다. 그러면 이 알파, 베타라는 것이, 자, 이제 문제를 읽기 전에, 어, 야이의 이제 해가 이제 알파, 베타라는 얘기죠. 음. 자, 그러면 알파의 범위가 주어졌네요. 알파의 범위가 이렇게 마이너스 오하고 음, 마이너스 사라고 주어졌네요. 그런데 출제자는 뭐에, 뭘 구하라? 이제 베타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네요. 베타의 범위는 어, 어렵지 않네요. 왜 어렵지 않냐면 어, 두 근의 합이 같은 문자로 주어졌어요. 무슨 말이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어, 명백하게 이제 어, 마이너스 a분의 이제 사 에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제 마이너스 사 이렇게 주어진 거잖아요. 베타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알파 자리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베타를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야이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바꿔버리면 되겠네. 어, 어, 쉬운 문제네요. 마이너스 베타 양변에 이제 어, 부등식의 양변에 사를 더해버리면 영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일 될 거죠. 그런데 이제 양변에 이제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베타 부등호 방향은 바뀔 거고 영하고 일 되겠네. 그러면 베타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답은 몇 번? 삼 번 되겠네요. 아주 노멀한 문제였습니다.
자, 봅시다. 공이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가 주어졌는데, 어, 이차 함수가 아래로 내려온 형태네요. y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m의 그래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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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봅시다. 이 번, 오십이 페이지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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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어졌네요. 이런 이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주어져 있어요. 오케이, 너의 이름이 뭐냐 하니까 나의 이름은 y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m이다. 어, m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주어졌네요. 오케이. 그리고 상수함수가 하나 주어졌네요. 이렇게 해서 y는 k 이렇게 하나 주어져 있네요. 그런데 어, 두 점을 A, B라고 하고, 오케이, 여기 만나는 점을 A라고 했네요. 여기 만나는 점을 지금 B라고 했네요. 그리고 꼭지점을 C라고 했네요. 어, 꼭지점 C라고 했네요. 이렇게 했는데 어, 에이비씨의 넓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네요. A의 넓이, A의 넓이가 주어져 있네요. 넓이가 몇이라고 주어져 있냐면 십육이래요. A의 넓이가 지금 십육이랍니다. A의 넓이가 십육인데 어, A의 X좌표, A의 X좌표를 구하라는 얘기네요. 넓이가 십육이라고 주었으니까 넓이에 관한 식을 만들면 되겠네요. 음, 일단은 이 꼭지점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m이니까 영, 마이너스 m이죠. 어, 그러니까 여기 길이는 이제 m이 되겠죠. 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니까 뭐 할 필요는 없네요. 좌표가 나왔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좀 볼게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다. 음, y는 k이다. 어, 아, 요게 크게 뭐가 없는데 그냥, 그냥 풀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왜 그러냐면 넓이가 십육이라고 했으니까, 넓이가 십육이라고 했으니까 제가 이제 어, 여기 좌표를 제가 이 k라고 놓을게요. 여기를 이제 영, k죠. 영, k로 놓으니까 이제 어, 오케이. 어, 여기 이제 길이가, 높이가 이제 k 좌표, y 좌표끼리 빼준 게 높이니까, 음, k 플러스 이제 m이 되겠네요. k 플러스 m이 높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x 좌표는 뭔지 모르겠지만 x 좌표는 어, 여기 길이를 모르니까 제가 일단 여기 머리를 이렇게 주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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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플러스 M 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할게요. X좌표를 모르니까 제가 이 X좌표를 설정해 줄까요? X좌표를 선생님이 알파라고 놓을까요? 알파? 그럼 선생님이 여기를 선생님이 내가 이 알파라고 놓을까요? 아니, 저 여기도 마이너스 알파라고 놓을까요? 그럼 여기 길이가 이 알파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 이 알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되겠네요. 음, 이 알파라고 놨고, 오케이. 높이 K 플러스 M인데, 그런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문자가 지금 여러 개 쓰여 있으니까 조금 섭섭하네요. 왜냐면 여기를 K라고 하지 말겠고요. K 대신 어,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M이라고 얘기했어요. K라고 하지 않겠고요. 여기 좌표를 얘는 이제 알파를 집어넣어서 어, K 대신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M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낫겠네요. 그러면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M이니까 어, 빼버리면 어, 이게 낫겠네요. 어, 여기서 빼, 마이너스 M 좌표를 빼버릴게요. 어, 마이너스 M을 빼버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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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알파 제곱이 되겠네. 오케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렇게 풀려고 했더니 문제가 좀 예뻐 보이지 않았어요. 무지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x좌표를 그러니까 알파 놓고 마이너스 알파 놓고 여기 이 알파가 될 거잖아요. 이제 이분의 곱하기 밑변 이 알파라고 해놓고 여기 좌표가 이제 k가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m이잖아요. K가. 그러니까 이제 y좌표가 얘가 k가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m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좌표하고 어, 요 좌표하고 빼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높이가 나올 거니까 그래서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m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m을 빼줘서 그럼 없어질 거니까 이 알파 제곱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십육 이런 식으로 x좌표로만 넓이를 나타냈어요. 이게 낫겠어요. x좌표로만 넓이를 나타내겠다. 이게 낫겠네요. 음흠. 그러면 어, 여기가 사 알파의 세제곱은 어떻게 되나요? 삼십이가 되나요? 알파의 삼승은 팔이 되겠네요. 알파는 양수. 우리가 이제 알파를 양수라고 설정 안 해줬네요. 미안합니다. 알파는 이제 이가 되겠네요. 이. 알파는 이가 되겠습니다. x좌표는 이가 되겠네요. 다음 몇 번? 삼 번 되겠습니다. 삼 번. 음... 자, 여기 이렇게 이 번 정도 하고요. 뒤에 있는 문제가 참, 어, 잠깐만요. 삼 번까지 일단 풀까요? 삼 번까지 풀고 하도록 할게요. 삼 번까지 풀고, 음, 삼 번. 잠깐만요. 음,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두 개로 정의됐네요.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두 개로 정의됐는데, 하나는 이제 위로 볼록한 함수로 정의되어 있는데, 일이네요. 일. 하나는 이제 아래로 볼록한 함수로 정의됐어요. 근데 문제를 따라가지고 이게 좀 재밌네요. 왜 그러냐면 어, 꼭지점에 이제 x좌표가 똑같죠. 왜 그러냐면 꼭지점의 x좌표를 구하는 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어, a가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 일 형태인 거고 b가 이제 육인 형태니까 어, 꼭지점이 삼이 나오는 형태고, 여기도 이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형태니까 a가 일인 형태고 b가 마이너스 육 형태니까 꼭지점이 삼이, 꼭지점의 x좌표가 똑같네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어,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이제 계수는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똑같은 걸 눈치챘어요. 어, 꼭지점의 좌표 예를 들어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이제 이런 이 차 함수에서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뭐 a가 양수일 때 b가 음수일 때 형태와 a가 음수일 때 b가 양수일 때 형태, 꼭지점의 좌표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꼭지점의 좌표가 똑같은 그래프네요. 문제를 풀기 전에 <laughs> 무슨 느낌이 조금 왔어요. 왜 그러냐면 얘는 이제 위로 볼록한 함수고 얘는 아래로 볼록한 함수예요. 꼭지점 x좌표는 똑같을 거고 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일단 이런 느낌이다. 이런 느낌을 참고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제 읽어봅시다. 그런데 이제 x는 오보다 작다라고 주어졌고요. x는 오보다 작을 때 요 함수를 따라간다. x는 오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 함수를 따라간다. 어, 에프엑스는 k, 에프엑스는 k가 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y는 k라는 상수 함수를 그렸을 때 야이가 이제 서로 다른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말은 어, 함수 입장에서, 함수의 위치관계 입장에서 y는 에프엑스와 y는 케이의 이제 교점의 개수가 몇 개다? 세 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랬을 때 모든 정수 k 값의 합을 구하라. k 값의 합. K 값의 합을 구하래. 근데 k는 정수랍니다. k는 정수. 모든 정, 모든 k 값의 합의를 구하래. 근데 문제를 따라가지고 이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어떤 느낌? 이런 그래프가 있고 이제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요 만나는 점이 예를 들어서 오면 이 오에서 이렇게 지금 오에서 위로 볼록한 그래프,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어, 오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를 따르겠다. 여기로 오면 오보다 작을 때는 이제 위로 볼록한 그래프를 따르겠다. 이렇게 따르겠다는 얘기. 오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를 따르겠다니까 이런 느낌 뭐야? 아, 이런 느낌이 나오겠네. 이런 어, 느낌, 이런 느낌의 이제 그림이 나올 거라는 걸 좀 예측할 수 있겠네요.
그랬을 때 교점이 세 개 나오는 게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하나 둘 하나 둘이니까 y는 이렇게 여기를 지날 때라는 얘기네요. 어, 오케이, 정확히 한번 그려봅시다. 이제 그려봅시다. 자, 그려볼게요. 한번 그려봅시다. 자, 선생님이 혼자 좀 떠들어봤습니다. 그러면 y는 어떤 그래프냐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될 거고요. 어, 여기 이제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구, 플러스 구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십의 그래프가 될 거고요. 요거를 이제 뭐 x축 그리지 않을게요. 이런 식으로 그려보면 위로 볼록해서 삼일 때 십이다 이거. 삼일 때 어, 십이다 이건데 y는 오보다 작을 때만 쓰겠대. 오일 때 뭐예요? 오일 때 집어넣어보면 오 빼기 삼은 이, 이의 제곱은 사, 마이너스 사, 육이네요. 오일 때 육이네요. 오일 때는 육이라 이거예요. 오일 때는 육, 이렇게. 오일 때 오 콤마 육을 한번 찍을게요. i. i는 이제 오 콤마 육입니다. 그랬을 때 오보다 작을 땐 위로 볼록한 걸 따르겠다. 오보다, 어, 여기 오보다 작을 때는 이걸 따르겠다. 그래서 오보다 이건 집에 가라 이거죠. 집에 이렇게 가라는 얘기예요. i의 좌표를 오 콤마 육, 이거 그래프 같네요. 자, 옆에 그냥 요 점 오 콤마 육이라고 이제 세팅만 해놔둘게요. 그리고 i를 해봤더니 당연히 오일 때는 이제 똑같겠네요. 여기 오일 때 이십오 빼기 삼십, 이십오일 때 이십오 빼기 삼십 플러스 오일 때 값이 다를 수가 없는데 그럼 그래프가 끊어져 버리는데 오일 때 집어넣었더니 플러스 육이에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오일 때 이십오 어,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일이네요. 오를 집어넣으면 이십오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삼인데 어? 내가 또 아, 여기 십일이네요. 십일. 어, 뭐야? 뭔가 이상하다. 십일. 아, 누가 지워졌나봐요. 십일. 이렇게 돼 있네. 그쵸? 어, 이게 십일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십일이 돼야겠네요. 그러면, 오케이, 맞네요. 완벽하게. 음, 오를 집어놔도 값이 똑같은 값이 나옵니다. 선생님이 예상했던 게 맞네요. 자, 오를 집어놔도 이십오 빼기 삼십육, 그럼 육이 똑같이 나오네. 또 오 콤마 육에서 올라가네요. y 그래프는 이제 예쁘게 해주면 x 마이너스, 자, 좀 적을까요? 이렇게 육 엑스 플러스 구고, 어, 십일 빼기 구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데 이제 아래로 볼록한 그 그래프인데 이렇게 가겠다 이거예요. 역시 오 콤마 육이 이제 중요합니다.
풀이가 끝났죠. 일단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예요. 교점의 좌표. 그러니까 이제 조금 눈치가 빨랐다면 그냥 여기서 이제 오, 육을 이제 도출했다면 거의 뭐 최고 수준인 거죠. 오, 육을 도출했고, 요 꼭지점의 좌표는 여기가 이제 삼, 십인 거잖아요. 삼, 십. 근데 이제 우리가 교점이 세우려면 y좌표가 중요한 거잖아. y좌표. 이 육하고 십이 중요한 거예요. y좌표만 적을게요. 육하고 이제 십이 중요한 거예요. 십. 육하고 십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수라고 해서 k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y는 칠일 때, 어, y는 팔일 때, y는 구일 때 세 개가 되겠네. y는 칠일 때, 팔일 때, 구일 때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칠 더하기 팔 더하기 구니까 어, 십오 더하기 구에서 어, 이십사 되겠습니다. 답은 이십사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일단 삼 번까지 풀었고요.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사 번, 오 번, 육 번도 다 풀고 가겠습니다. 자, 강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